안녕하세요. 빌딩을 보라입니다. 오늘은 언주로와 역삼로 이면에 위치한 코너 빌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건물 개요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. 역삼동에 위치한 저희 건물의 매매가는 팔십삼억이고 평당가는 칠천칠백구십삼만 원입니다. 육 미터 사 미터 코너에 위치하며 이천십삼 년도에 준공되었고 주 용도는 근린생활시설 및 도시형 생활주택입니다. 이종 일반 주거지역의 대지평수는 백육 점 오 평, 연면적 삼백십오 평이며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육 층 규모입니다. 건물 내부에 엘리베이터가 한 대 있고 자주식 주차 열한 대가 가능하며 옥상 공원이 꾸며져 있어 매우 편리하고 쾌적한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. 지하층은 층고가 높아 활용도가 높고 현재 스튜디오로 사용 중입니다. 이 층은 애견업체, 삼 층부터 육 층은 주택으로 임차되어 있으며 매매 계약 시 명도, 용도 변경이 가능하여 근생으로 매입이 가능합니다. 인근 상권을 알아보겠습니다. 저희 건물 인근은 강남구 중심부에 위치해 교통, 상권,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진 지역입니다. 다양한 업무시설과 상업시설, 편의시설 등이 밀집해 있어 주거와 업무 모두에 적합한 환경을 지니고 있습니다. 저희 건물에서 도보 오 분 이내에는 오피스 빌딩, 다양한 상점 및 음식점이 위치해 있습니다. 그리고 도보 구 분 거리에 역삼역이 위치해 있어 지하철 이용이 용이하며 다수의 버스 정류장이 도보 오 분 이내에 위치하고 있어 버스 이용도 편리합니다. 또한 초, 중, 고등학교 학군과 병의원도 다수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부동산의 투자 가치가 높습니다. 저희 건물의 가장 큰 장점은 낮은 평당가입니다. 인근 거래 사례를 보며 확인해 보겠습니다. 본 건물 인근으로 평당 팔천구십일만 원에서 평당 일억 칠천이백만 원까지 거래되었습니다. 저희 건물은 평당 칠천칠백구십삼만 원에 진행 중으로 인근 시세 대비 저렴한 평당가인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 차후 재매각 시에 시세 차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랜드북 에이아이 추정가가 백이십이억으로 확인되어 은행 감정가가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정리하면 저희 건물은 강남의 평당가 칠천만 원대로 시세 대비 매우 저렴하여 시세 차익을 기대할 수 있고 업무, 상업, 주거 등 여러 상권이 혼재된 지역으로 임차 수요가 탄탄하며 교통 접근성이 우수한 코너 빌딩을 찾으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. 자세한 정보는 위 번호로 연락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